경찰, 경찰차 뺏겼어. 롯데 다 총 없다. 한 마리 컷.
두 마리 컷.
있냐? 오, 나이스. 아, 씨발. 너무 없어, 너무 없어. 일단 조지러 갈까? 저, 저 오른쪽 끝에서 소리 존나 나는데? 차 소리도 나고.
응.
어, 저기 보인다. 지금 피자집으로 하나 들어. 어, 정면에, 정면에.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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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잡았어.
저기 피자집으로 한 마리 들어갔다. 아, 에이알 총알 열 발밖에 안 남네. 없으면 주워서라도 써야지 뭐. 아, 씨발, 하이바. 너 하이바 남는 거 있어?
없어.
그지네 완전. 아, 샷건 하나 있으면 딱 좋은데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두 대 맞췄어?
오케이. 저, 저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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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나이스. 자, 건물 안에 있어?
잡았어.
아, 오케이.
잡았어. 잡았어.
저 경찰차 타고 주변에서 맴도는 새끼 한 마리 있었어.
하이바 먹었어?
어, 죽, 죽은 새끼 거. 하나, 여유분 하나 더 있어. 줘?
아니야, 나 있어.
지금 그 바깥쪽 경찰차 타고 돌아다니던 새끼 있었어. 이쪽은 정리된 것 같다. 이제 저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조지자.
어, 저기, 저기, 피자집 뒤에 하나 있어.
어, 오케이, 오케이. 나 반대로 돌아갈게.
건물 안에 들어간 것 같은데?
컷, 컷, 컷.
응, 샷, 샷, 샷.
Medkit 없지? 아, 일단 얘네, 얘네, 아, 너 먹어, 너 먹어.
하나 있어, 하나.
테러 먹어.
아, 하나 먹어. 너 있어?
Medkit 없어, 하나도. 아, 그냥, 그냥 붕대, 붕대 감게.
아, 먹어, 먹어.
야, 지금 저기.
아, 땅에, 땅에. 일단, 일단 급하니까 땅에 떨궈 놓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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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찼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하나 있으니까.
응.
급한데.
이번에 씨발 일 등 하면 난리 나겠는데? 올라가면서 조지자.
응.
앞으로 갈까, 뒤로 갈까? 앞으로 갈까, 뒤로 갈까?
뒤로 가야지, 뒤로. 응,
오, 샷건. 샷건 먹어.
응, 응.
아, 이봐. 샷건 나 이거 하나 먹을게.
응,
나 배치 좀 새로 해야지. 아우, 씨. 도망, 도망가, 도망갔겠는데, 지금? 일단 한 칸 거르고 올라갈게.
응.
벨트 있어?
벨트, 아니, 없어.
하나 줄게. 나 지금 하나 먹었어.
응.
아니, 근데 뭐 지금 급한 거 아니니까 일단 먹다가 이따가 줄게, 이따.
아, 여기서 거래 한번 하자.
오케이. 이 집? 아,
내가 있는 대로 가. 아, 벨트 먹었네, 여기. 하나 더 있네.
아, 내가, 내가 떨군, 내가 떨군 벨트도 하나 있어.
더블팩 있어?
더블팩 없어.
이거 줄게. 아, 너 이것 좀 가지고 있어라.
뭐? 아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아무 그래도 에드, medkit 없었는데. 야, 야, 지금, 야, 소리 난다.
어, 소리 난다, 소리 난다.
나 있는 쪽.
이 바로 옆 건물. 온다, 지금 온다.
응.
여기 있다. 잡았어. 어, 한 마리 더 있어. Nice, nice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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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Nice. 킬러네.
어, 또, 있, 또 있는 것 같아.
소리 또 나?
예, 건, 건물 안에.
오케이, 오케이.
아닌가? 니발소리인가?
여기 두 마리 있어. 아, 한 마, 아, 한 마리, 한 마리.
어, 예, 있어, 있어, 있어.
아, 죽었어. 아, 씨발. 야, 근데, 아, 여기 건물 안에 있다.
아, 어디요? 아, 여, 야, 옆에 건물이구나.
아, 나 죽은데. 야, 근데 이 새끼 존나 이상해.
아,
벽 뚫고 나갔어. 두 마리 같이 있다가.
아, 진짜?
음.